요즘 시대에 칼퇴는 못 참죠. 하지만 가끔씩 참아야 할 때가 생깁니다. 그게 바로 어제였고요. 혼자 나갔다가 길을 잃어서 한 20분간은 돌아오지 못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삼성물산 전기직으로 근무 중인 배진현 프로입니다. 전기직은 전기, 통신, 소방, 엘리베이터 외의 자재업체들을 담당하고 시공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계 도면이 나오면 현장에 맞게 시공이 되었는지 검측을 진행하고 접지 공사부터 배관 배선, 수전을 받는 작업, 배선기구 등기구 치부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때 6개월간 세계 여행을 한 경험이 있어요. 그 모로코에서 사하라 사막에서 잠을 잔 적이 있는데 그때 일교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3일간 감기 몸살에 걸려 여행을 못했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주거공간이 주는 소중함이 이렇게 크구나 느꼈고, 그래서 건설회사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 중에서 삼성을 택한 이유는 여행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대한민국 모르는 사람이 있어도 삼성을 모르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아, 이렇게 인지도가 높고 평판이 좋은 회사는 과연 어떨까 하고 삼성물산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건설회사 전기로서 가장 필요한 거는 협동과 의사소통인 것 같아요. 개인이만 잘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다양한 공종, 업체들과 의사소통을 하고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하기 때문에 협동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설회사에서 전기직은 전기뿐만 아니라 소방, 통신, 엘리베이터, 삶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필수적인 업무를 담당하기 때문에 큰 자부심을 느낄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로 건설회사는 경험산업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개인의 역량이 쌓이고 정년이 없이 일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요즘 시대에 칼퇴는 못 참죠. 하지만 가끔씩 참아야 할 때가 생깁니다. 그게 바로 어제였고요. 공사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끔은 야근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야근이 많이 없는데 이제 현장에 얼마 안 남아서 요즘에 많아요. 칼퇴는 못 참죠. 칼퇴는 못 참죠. 전기기사를 취득하고 기본적인 회사에서 요구하는 자격증만 땄습니다. 건설회사가 진짜 나에게 맞는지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건설회사를 짧게 한 3개월 정도 경험을 했고, 대외 활동과 알바를 8개 정도 하면서 사회생활의 노하우를 미리부터 쌓은 것 같아요. 건설회사에서 의사소통, 협동, 대인관계 이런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 과정 속에서 제가 가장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 거는 알바 경험이나 여러 가지 학교 생활에 있어서 공모전 경험 이런 게 좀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회로이론이랑 전자기학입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학교에서 배우는 게 많이 쓰이진 않아요. 회로이론이나 전자기학이 실제로 부하 용량 산정이나 변압기 용량 산정 이런 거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무를 하다 보면은 이런 부분은 팀장님들께서 다 가르쳐 주시지만 학교 전공으로 기초를 탄탄하게 하니까 현장에서 더욱 빠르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현장 전기직이라고 하면은 배관, 배선만 하루 종일 쳐다보고 돌아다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기뿐만 아니라 통신, 소방, 엘리베이터 다양한 공정들을 확인을 해야 되고 서류 업무에서부터 대관 업무, 대외 업무를 진행해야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빨리 완성이 돼야지 건축에서 자재를 올리고 토목에서 외부 공사를 하고 설비에서 또한 외부 공사를 진행되기 때문에 전기에 있어서 엘리베이터 공사도 가장 큰 부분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이 최근에 수전을 받았는데 아파트 16,000kW, 복합문화로 400kW로 아파트만 해도 전기실이 두 개거든요. 수전은 한전으로부터 전기를 공급받는 과정으로 수배전반, 변압기, 발전기 여러 가지 업체들이 투입이 돼야 되고 마감부터 해가지고 다 신경을 써야 되는데 수량도 많고 용량도 크기 때문에 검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팀장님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무사히 수전을 받았습니다. 첫 출근 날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아무래도 현장의 규모입니다. 반포동에 있는 저희 현장은 너무 커가지고 혼자 나갔다가 길을 잃어서 한 20분간은 돌아오지 못했거든요. 제가 길치가 아닌데도 이렇게 헤맬 정도면 현장이 너무 컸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길을 좀 잃어서 저한테 종종 연락 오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현장에 표시는 다 되어 있지만 그거를 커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커서 좀 놀랐습니다. 삼성물산만의 좀 특별한 복지라고 하면은 무재해 시상금입니다. 분기마다 현장에 재해가 없을 때 시상금으로 현장 직원들이 10만 원 상당의 상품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좀 쏠쏠해요. 저는 그걸로 최근에 로봇 청소기를 구매했습니다. 한 번 사용하고 묵혀두고 있습니다. 전기직으로서 직업병은 어디를 와도 천장을 먼저 보게 되는데 집에 가서도 천장을 봤는데 복도에 감지기나 전등이 삐뚤 거 보고선 아, 우리 집도 좀 잘못 지었구나, 신경 안 썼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다른 에피소드가 친척들 같은 경우도 간단한 스위치나 등 갈 일이 있어도 무조건 저한테 전화를 하거든요. 좀 찾아보면 될 건데 이런 생각합니다. 알려줘야죠. 삼성물산 전기직으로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건축, 주택, 플랜트, 하이테크 다양한 곳에서 근무를 하실 수도 있고 건설회사 같은 경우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이 타 산업에 비해서 매우 커요. 건설회사인 삼성물산에 입사해서 저와 함께 역량을 키워보시죠. 삼성물산은 저에게 지우 같은 존재입니다. 포켓몬스터 지우 아시나요? 피카츄인 저는 삼성물산 보금자리 안에서 열심히 성장해 나오고 크고 있어요.